Let's go. 자, 드디어 경주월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자. Let's go. 자, 오늘은 모임하는 친구들이랑 경주월드 여행 가는 날. 경주월드랑 경주 펜션 여행 갑니다. 지금 아침에 나와서 어둑 대표 승민이 커플 데리러 감전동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아주 좋고 기분도 좋습니다. 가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Let's go. 자, 어둑 대표님 클래스. 사무실 80평입니다. 80평. 진짜 살아있다. 휴게소 도착. 띵띵띵띵. 언양 휴게소에 돈가스. 주차장 때문에. 오, 사장님. 자, 드디어 경주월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근데 오늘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날은 오늘 너무 따뜻해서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Let's go! 입성. 경주월드 얼마만에 오는지 신납니다. Tension up! 비룡열차, 관람차. 제가 과연 이걸 탈 수 있을까요? 와, 이거는, 와, 야! 와! <laughs> 와, 뭐야 이거? 오! 오, 오, 이거 와, 이거는 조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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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 이름 크라크? 자, 크라크 대기 중. 엄청 떨립니다. 과연 우리의 운명은?
두둔.
자, 드디어 탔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바이. 아, 초췌한 모습이 보이시나요? 아, 이거 진짜 놀이기구 안 좋아하시면 타지 마세요. 죽겠습니다. 10년 만에 타는 윤서니.
뒤에 분들 올라오실게요. 쌀매 끝에 앉아주시고 다리 V자로 벌려주세요. 출발!
Sanitizers placed in major facilities and stores.
놀이공원은 추러스지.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visit pleasant and safe.
추러스. 꼬맹이들 추러스. 먹어보세요. 자, 이번에 탈 건 드라켄. 많은 사람들이 거쳐갔네요. 근데 이거 진짜 줄 기본 1시간.
야, 우리 6명 사진 찍자. 이걸로.
드라켄 대기 중입니다. 운명은.
출발하겠습니다. 소리소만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행의 묘미는 장보기. 근데 깜빡하고 다 보고 찍고 있습니다. 또 남누나
이제 풀떼기 같은 거는 위로 올려.
맛있겠네. 오늘 저희의 숙소 드라마 2020 펜션. 정말 깔끔하고 이쁩니다. 경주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후. 아, 네, 알겠습니다. 펜션이 정말 이쁩니다. 이제 완공된 지 3개월 됐다네요. 자, 오늘의 숙소. 따라다라따. 야, 사장님. 와, 죽이네.
거실. 오. 오. 첫 번째 방. 거실. 아, 이런 집에서 살면 정말 좋겠네요. 방이 하나 더. 두 번째 방. 와우. 와우. 정말 살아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좋네. 바베큐. 우리만의 공간. 아, 최고입니다, 최고.
Very good. 정말 만족합니다. Let's go.
요가
그러니까 저희가 1층만 그렇게
아, 와, 새.
아니야, 1층만 쓸 수 있어요?
그렇게 지금 만들려고 해요.
간다. 토끼. 가자.
뚜루루루루뚜.
이거 헷갈릴 수.
6번 잘 가요.
자, 고래.
나 고래. 골 제발 골, 골, 골.
아, 우리다. 모자 쓰네, 내세.
아니. 저녁 시키기 빵.
헐.
먹어야지. 야, 승미 역시 사기다. 또가.
야, 여섯 백도 나오면 돼, 충분하대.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개.
백도! 백도! 백도 let's get it! 백도 let's get it! 도, 개, 걸, 윷 나오면 끝이네. 아, 제발 한 번만. 신호야, 제발 운! 아, 걸!
와, 우리 끝났다. 우리 끝났다. 자기야!
와.
아, 이거는 도 안 나오면
이게. 아, 근데 잡힐 수도 있네.
맞네.
개 나오면 잡는 거네. 도 나오면. 도! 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백도만 안 나오면 된디. 진짜 백도 나오면 둘! 끝! 이겼어!
자, 저녁 시간. 삼겹살에 소고기에 소세지에 소주에 맥주에 디테일.
그냥 벌써 다 올릴 거 지금?
파티 시작입니다. Let's go! 오늘 저는 고기 담당.
아, 그럼 얼굴 안
목살. 아우, 맛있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고 행복하세요, 다들. Cheers.
자, 경주에서 내려와서 불끝낙지에 왔습니다. 자, 여행 끝. 다시 일상 복귀. 파이팅.